합격을 넘어 고득점으로, 고득점을 넘어 만점으로 JLPT N2 유미입니다. 자, 오늘은요 15강 문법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법 형식 판단. 자, 괄호 안에 들어갈 거를 골라야 되죠. こんな経験はもう二度したくない. 이런 경험은 もう二度가 뭐죠? 수량에다 もう 붙으면 다시 뭐 이런 거죠. もう一度 다시 한번. 그렇죠? 두 번 다시인데요. 하고 싶지 않다. もう二度 뭐죠? 네, 이거는 그냥 말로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으니까 아마 고르기가 쉬울 것 같아요. もう二度としたくない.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거 뭐예요? と 왜 이런 문법이 나오죠? 이게 N2 문법인가요? N2 문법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이 트렌드가요, 뭐 N2 기능어만 외워서는 풀 수가 없죠. 그렇죠? 예, 여러 가지 문법을 이제 잘 알고 있을 필요가 있는데, 예, 이걸 한번 살펴볼게요. もう二度と何々ない. 두 번 다시 뭐뭐 하지 않다라는 거죠. 이건 아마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러면 と가 여기서 어떤 용법이냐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と라는 거는요, 그 범위 이상 초과하지 않음을 나타낸다. 뭐뭐까지도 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두 번까지도 가고 싶지 않아 라는 건 그 두 번을 초과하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 의미인 거죠. 예를 들어서 3時間と寝なかった. 예, 3시간까지도 못 잤어. 아, 그러니까 3시간도 못 잤다라는 거죠. 이럴 때 이제 と를 쓰게 되는 거예요. 예, と에 이런 용법이 있다. 그래서 二度と何々ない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는요. 32번. 6年間の努力、国家試験に落ちてしまい弁護士になる夢を諦めることにした. 예, 변호사가 되는 꿈을 포기하기로 했다. 왜요? 6년간의 노력, 국가시험에 떨어졌다. 노력은 했는데 떨어졌어. 뭔가 좀 대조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6年間の努力にもかかわらず 뭐 이런 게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게 있나요? 없네요. 그 선택지가 없어요. 그러면 다른 걸 골라야 돼요. 그렇죠? に際してのもとでに答えての甲斐もなく. 자, 그럼 뭘까요? 네, 정답은 の甲斐もなく라는 거예요. の甲斐もなく 이렇게 하면 안 되죠. の甲斐もなく 이렇게 되죠. 甲斐는 보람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6년간의 노력의 보람도 없이 이렇게 돼요. 예, 명사에 の 붙이거나 아니면 동사의 타형에다가 甲斐がある 혹은 甲斐がない 하면은 보람이 있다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네, 혹은요 동사의 ます형에다 붙일 수도 있어요. 예, ます형에 붙일 때는 がい가 돼요. がいがある라는 건데, 예, 예를 들어서 生きがいがある 사는 보람이 있다던가 やりがいがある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서는 努力の甲斐もなく 노력한 보람도 없이, 뭐 応援した甲斐もなく 응원한 보람도 없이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甲斐.
자, 다른 거는 무슨 뜻인지 볼까요? 何々に際して라는 거는 뭐뭐 할 때, 때를 나타내는데 좀 딱딱한 표현이죠. 時랑 비슷한 표현이죠. 그 다음에 何々の下で 누구누구 밑에서 라는 거죠. 어떤 그때 나왔었죠. 名監督の下で 명감독 밑에서 이런 거죠. 그 다음에 何々に応えて 뭐뭇에 부응하여 期待に応えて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주 틀리는 문제 잘 읽어볼까요? エネルギー問題は今後10年、20年未来のことを同時に考えなければなりません. 자, 에너지 문제는 향후 10년, 20년 미래의 일을 동시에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요거랑 요거를 한번 살펴보세요. 10년, 20년이랑 미래가요, 반대인가요? 아니죠. 뭔가 포함된다거나 비슷한 거죠. 그쵸? 10년, 20년이라는 미래 이런 게 와야 돼요. 그쵸? 자, 뭐뭐라는 뭐 이런 게 뭐죠? 자, 정답은 예, といった라는 거예요. といった라는 표현은 뭔가를 예를 들 때 쓰는 표현이에요. と何々のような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0년, 20년과 같은 미래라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이 10년, 20년이 미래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죠. 예를 들면요, Aや B といったし라고 하는 거예요. 예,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野球やサッカーといったスポーツ. 그러면은 야구나 축구와 같은 스포츠 이런 거죠. 따위, 뭐뭐 같은 예시를 들 때 사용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10년, 20년과 같은 미래의 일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예, 자, 다른 거는 어떤 거에서 헷갈렸을까? 이걸 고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何々における, 뭐뭇에 있어서의 라는 건데 10년, 20년에 있어서의 미래? 아니죠. 네, 10년, 20년은 미래를 예를 든 거기 때문에 といった를 쓰셔야 되고요. 요거는 좀 캐주얼하게 말하면 何々での 어떤 상황에 아니면 어떤 장소에 있어서 이런 표현이죠. 자, 그 다음에 何々というと 뭐뭐라 하면 이라는 뜻이고요. 예, といったら 이것도 비슷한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은 두 개 같이 소거하셔도 되죠. 네, 좋습니다. 자, 이거는 자주 틀리는 문제네요. 이것도. 자, 어떤 게 숨어 있을지 한번 볼까요? 川端康成は1968年に日本人初のノーベル文学賞を受賞. 자, 카와바타 야스나리는 1968년에 일본인 최초의 노벨 문학상을 수상. 오, 그러면 受賞した 하면은 답인데, 그쵸? 이렇게 쉬운 문제가 나올 리가 없겠죠? 수상했다. 그러면은 그게 뭔가요? 과거니까 그러면은 したことだ. 수상한 것이다. 이거 고르셨을 것 같아요. 그쵸? 뭘까요? している最中 이런 건가요? 과거라면 막 2번, 4번 중에서 고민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의외로 している예요. 受賞している. 수상하고 있다? 현재 진행인가요? 아닙니다. 자, している는 진행, 상태, 습관 여러 가지를 나타내죠. ている라는 거는. 예, 근데 ている가 다른 여기서는 이제 상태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돼요. 상태. 예, 그 중에서도요. 경험이나 경력 있죠. 과거의 경력. 예, 그거를 나타내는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과거의 경력이 지금도 유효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예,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다. 해석은 그냥 수상했다라고 하면 되는데 그 경력을 갖고 있다라는 식으로 갖고 있는 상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요. 야마모토さんは大学時代アメリカに留学している. 자, 그러면은 대학 시절이다. 야마모토상은 대학 시절 미국에 유학하고 있다? 이상하죠. 유학했다. 과거의 경험인데 그게 지금도 유효하다는 거는 그러니까 영어를 잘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있다던가 지금도 그게 유효한 거죠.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ている 상태인데 과거의 경험이나 경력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라는 거 좀 새로운 문법이죠. 그렇죠? 이런 것도 잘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른 거는 무슨 뜻인지 볼까요? 네, 何々している最中다. 네, 最中는 한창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진행이잖아요. 그렇죠? 아니죠. 1968년이니까 아니죠. 그 다음에 したことになっている 한 것으로 되어 있다. したこと다 한 것이다. 네, 자 그래서 정답은 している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5번 자주 나오는 문제. 자, 한번 볼게요. 회사에서요, 신입사원이 飲み会の誘いを断るコツを教えてください. 그러니까 술자리죠. 그렇죠? 회식의 권유를 거절하는 コツ, 요령을 알려주세요. 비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했더니 선배가 一番最初に誘われた時に 뭐뭐뭐. 제일 처음에 권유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니까 선택지가 行かない行かない 그렇죠? 가지 않는 거야. 가지 않는 게 비결이야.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뭔가 조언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行かないせい 이건 탓이잖아요. 가지 않는 탓 좀 이상하죠. 그렇죠? 예, 그러면 아마 여러분은 もの라던가 こと 이런 것 중에서 헷갈렸을 것 같아요. 처음에 권유 받았을 때 가지 않는 거야. 거. 그러면은 もの도 것이고 こと도 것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뭘 고르셨어요, 여러분? 네, 맞히셨나요? 行かないことだね.こと를 고르셨어야 돼요. 자, 그러면은 もの는 왜 안 될까요? 한번 살펴볼까요? 동사 기본형이나 ない형 플러스 ことだ라고 하면은 예, 동사 하는 게 혹은 하지 않는 게 좋다. 충고나 조언이에요. 네, 충고나 조언을 할 때는 何々こと, ことだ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静かにすること, 조용히 할 것 이런 식으로 할 때 이제 こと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반면에 もの라는 거는요. 그 접속 형태는 똑같아요. 기본형이나 ない형에다 붙이시면 되는데 뭐뭐 한 법이다, 뭐뭐 하기 마련이다 라는 건데요. 상식, 사회적인 통념, 당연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ものだ라는 걸 붙여요. 그쵸?
예를 들어서 뭐 당황하면 얼굴이 빨개지기 마련이다라던가 좀 당연한 거 있죠. 예, 그런 거를 쓸 때 ものだ를 쓰는 거죠. 어쩔 때는 이게 좀 구분이 안 되게 쓰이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病院では静かにすることだ.病院では静かにするものだ 하면은 병원에서는 조용히 하는 게 좋은 거죠. 그렇죠? 혹은 조용히 해야 하는 법이다. 뭐 두 개 다 되죠. 그럴 때는. 네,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는데 조언이나 충고를 할 때는 ことだ라고 하시면 되겠죠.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문제 36번. 예, 타무라상이 뭐라고 했냐면요. 오다쿤, 예, ちゃんとできるかな心配だわ 라고 했어요. 예, 그랬더니 心配ばかり何も始められないよ 라고 했어요. 예, 오다쿤 잘할까? 걱정이네 라고 했더니 아, 걱정 ばかり心配ばかり 걱정만 何も始められないよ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어 라는 거죠. 그쵸? 걱정만 하고 있어도 뭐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죠? 걱정만 하지 말고 이런 게 와야 될 것 같은데, 자, 뭐가 와야 될까요? ばかりして 뭐 이런 게 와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しとかなくちゃ 걱정만 해두지 않으면 이것도 이상하네요. 그쵸? 예, 자, 정답은요? 心配ばかりしているようじゃ라는 거예요. 걱정만 하고 있다. ばかりしている 여기까지는 아시죠? 그쵸? 걱정만 하고 있다. よう라는 것도 어떤 모양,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걱정만 하고 있는 상태로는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어 라는 거예요. えようじゃ be ない 뒤에는 ダメだ, 困る A 해서는 안 된다, 뭐 곤란하다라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この問題がわからないようではようじゃようでは 두 개 다 쓰죠. 예, 이 문제를 몰라서는 合格できないよ. 합격 못해. 몰라서는, 이 문제 몰라서는 합격 못해. 이런 식으로. 예, 何々ようではようじゃ 이거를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걱정만 하고 있어서는 있죠. 자, 다음 문제요. 자주 틀리는 문제. 자, 少年犯罪に関する専門家の話を聞いて改めて今の教育のあり方について何々. 자, 소년 범죄에 관한 전문가의 이야기를 듣고 改めて 다시금 지금 교육의 あり方 본연의 뭐 모습, 자세, 본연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했다 뭐 이런 거겠네요. 그렇죠? 예, 전문가 얘기를 듣고 생각했다라는 건데요. 考える가 다 선택지에 나와 있어요. 그렇죠? 자, 考える 어떻게 써야 될까요? 생각하게 되었다 뭐 이러고 우리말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전문가 얘기를 듣고 지금의 교육의 본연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다. 자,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考えさせた? 이거 사역이잖아요. 생각하게 했다? 이거 아니죠. 그렇죠? 내가 생각한 건데 考えされた? 이런 문법이 있나요? 수동으로 쓰려면은 예, 考えられた 뭐 이런 게 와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문법적으로 이상하죠. 자, 그 다음에 考えさせられた 예, 생각하게 함을 당했다?
그 다음에 考えさせてあげた. あげる는 내가 남한테 뭔가 해주는 건데 정답이 없어 보이는데요? 뭘까요? 정답은 考えさせられた. 네, 생각하게 함을 당했단데요. 자, 이거 왜 考えさせられた죠? 사역인가요? 억지로 막 생각했나요? 예, 물론 사역 수동에는요, 하고 싶지 않은 동작이나 행위를 억지로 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거 말고 또 기억해야 될 거, N2에는 물론 그런 뜻도 나오지만 이런 게 나와요. 어떤 자극에 의해서 생각이나 마음, 느낌 등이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 교육의 본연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어. 저절로 생각하게 되었어. 어떤 자극이요? 전문가의 이야기를 듣고, 그쵸? 어떤 자극에 의해서 저절로 그런 마음이 들다라는 거예요. 생각하게 되었다. 자, 그래서 사역수동에는 자발의 용법도 있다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네, 좋습니다. 자, 다음 38번 문제. キム社長、実は当社の製品の中でも特に何々ものがあるのですが, 김 사장님, 사실은 当社 우리 회사 당사죠, 그쵸? 당사 제품 중에서도 특히 뭐뭐 ものがある. 자, 선택지 보니까 たいたい, 그쵸? 뭐뭐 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라는 거예요. 자, 사장님이니까 다른 사람을 좀 높여야 되겠죠, 그쵸? 사장님, 실은 우리 회사 제품 중에 특히 뭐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자, 선택지 보니까 뭔가 보다에 관련된 선택지잖아요, 그쵸? 그럼 보고 싶은 게 있어요? 아니죠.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보여주다. 뭐 見せたいものがあるのですが,見せたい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데, 拝見する랑 ご覧になる가 있는데 다 ご覧になる는 보시다고 拝見する는 내가 보는 걸 낮춰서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럼 답이 없나요, 이것도? 어렵죠. 자, 그 존경 겸양 문제 나오면은 좀 이제 헷갈리고 막 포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런 거를 맞춰야지요. 고득점 혹은 만점을 노릴 수가 있겠죠. 자, 정답은 뭐냐면 예, ご覧に入れたい라는 거예요. 자, 拝見する 같은 거는 이제 겸양인데 내가 보는 거죠. 그렇죠? ご覧になる는 보시다니까 존경이에요. 근데 보여드리다를 찾아야 돼요. 우리는 見せる를 찾아야 되거든요. 보여드리다. 예, ご覧に入れる라는 거는 보여드리다. 見せる의 겸양어예요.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요거는 다른 말로 お目にかける 보여드리는 거, お見せする 이것도 다 겸양이죠. 그렇죠? 네, 見せる의 겸양어가 이렇게 세 개 있는데 그 중에서 ご覧に入れる 이게 좀 그 뭐랄까 존경의 정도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ご覧に入れる 보여드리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죠. 그렇죠? 예. 拝見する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見る의 겸양어예요. 見せる의 겸양이 아니라 내가 보는 거를 낮추는 거죠. ご覧になる는 상대방이 보는 거를 높이는 존경 표현이죠. 네, 그래서 ご覧に入れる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39번 取引先との電話で. 자, 거래처랑 전화를 하는데요. 田中さん、見積書を今週末までに送ってほしいんですけど. 자, 견적서를 이번 주말까지 보내줬으면 좋겠는데요. 라고 했더니 今週末までに見積書を送付いたします. 송부 드리겠습니다. 자, 낮춰서 얘기를 해요. 왜냐면 거래처 사람이니까 자기를 낮춰야 되겠죠. 그쵸? 알겠습니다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이번 주말까지 までに 견적서를 송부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뭐예요? 受け取りました. 이게 뭐예요? 이게 알겠습니다인가요? 자, 알겠습니다는 바로 承知いたしました 라는 거죠. 承知 라는 건요. 承知 알아들음, 요구 등을 들어줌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承知しました 하면은 わかりました의 겸양 표현이 되고요. しました보다 더 정중한 게 いたしました죠. 그렇죠? 네, 이렇게 하면은 알겠습니다. わかりました의 겸양 표현이 됩니다. 네, 承知いたしました, 承知しました. 비즈니스 장면에서 많이 쓰이는 거죠. 자, 그럼 오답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受け取る. 자, 수취라고 한자가 써있죠? 수취하다, 뭔가를 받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存じ上げる는 알다, 생각하다예요. 知る思う의 겸양어다. 그러면 알다가 나왔으면 알겠습니다 아닌가요? 存じ上げました 아닌가요? 알겠습니다? 아니죠. 알다는 知る잖아요. 知る.知りました인가요? 아니죠. わかりました가 나와야 되죠. 자, 그 다음에 申し上げる 말씀드리다. 이후에 겸양어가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요. 40번 人と人との付き合いに必要なのは真心です。真心がなければ続かないと思います。 자, 사람과 사람의 付き合い, 사귐, 뭐 관계겠죠. 관계에 필요한 것은 真心, 진심입니다. 진심이 없으면 続かないと思います. 계속되지 않습니다. 뭐가 계속되지 않을까요? 진심이 없으면? 뭐가 아니라 여기 長い가 나왔어요. 그쵸? 길게도, 길게는, 길게, 길어서, 긴 것, 뭘까요? 길게는 가지 않는다. 이런 거죠. 그쵸? 그러면 뭘까요? 그렇죠. 長くは 길게는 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쉬워요. 그쵸? 네, 그쵸. 이거 왜 나왔을까요? は의 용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長くは에서 は는 그럼 무슨 뜻이냐? は는요, 어떤 상황에 긍정과 부정을 강조해요. 언뜻 보면은 부정만 쓸 것 같아요. 長くは続かない 이렇게, 그쵸? 근데 긍정에도 강조의 용법이 있어요. 以前よりは元気だ. 예, 이전보다는 건강하다. 이런 거죠. 그래서 강조하는 의미로 は를 쓴다는 거죠. 예, 長くは続かない.以前よりは元気だ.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에요. 자, 아내가요. 뭐라고 했냐면 あれこのミネラルウォーター賞味期限切れてるわ。もったいないけど捨てるしかないね 라고 했어요. 賞味期限 뭐죠? 예, 그쵸. 유통기한이 지났다라는 거죠. 그랬더니 いや、水は未開封のものなら賞味期限が切れてても何々から大丈夫だよ. 물은 미개봉이라면 예, 유통기한이 지났어도 괜찮다라는 거죠. 뭐 하니까 괜찮다 할까요? 飲まないではいられない、飲まざるを得ない、飲めないことはない、飲みようがない. 자, 이렇게 생각하면은 뭔가 좀 헷갈려요. 그래서 선택지 보기 전에 일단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유통기한이 지나도 먹을 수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한글로 쓰는 게 좋겠어요. 먹을 수 있다. 있으니까 먹을 수 있다가 여기서 뭘까요? 못 먹을 것도 없다. 뭐 이런 걸 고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정답은요. 飲めないことはない 라는 거예요. 마실 수 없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니까 마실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何々ないことはない 혹은 ないこともない 라는 거는 예, 뭐를 못하는 건 아니다. 예, 못할 것은 없다. 어떤 단정을 피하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네, 예를 들면은 頑張ればできないこともないよ. 열심히 하면 불가능할 것도 없어. 이런 거죠. 그렇죠? 그래서 ないことはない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賞味期限が切れる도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다음 문제는요. 이번에도 거래처의 메일, 거래처가 나왔네요. 자, 뭐라고 썼냐면은 ABC モーターの中村です。先日お会いした際にお問い合わせいただいた弊社の新サービスについて詳しくご説明する機会をいただきたく 뭐뭐뭐라는 거예요. 자, 메일을 쓴 이유를 설명하는 것 같아요. 지금 1, 2, 3, 4 보니까 메일을 왜 쓰냐면, 그쵸? 요 전에 만나 뵀을 때 사이 때죠. 그쵸? お会いする 이거 다 겸양이네요. 문의를 받았던, 그러니까 문의 주셨던 弊社 이것도 중요하죠. 그쵸? 우리 회사를 낮춰서 표현하는 거. 当社는 당사고요. 弊社는 더 낮춘 거예요. 우리 회사의 신서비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기회고, 여기 説明する잖아요. 그쵸? 설명할 아니라 설명드릴 기회를 얻고 싶은 거예요. 뭐라고의 겸양. 그래서 메일을 보내는 겁니다. 이런 게 나와야 되겠죠. 그쵸? 그럼 메일을 보내는 주체는 누구예요? 나죠. 그쵸? 그럼 나를 낮춰야 되겠죠. 그러면 겸양 표현을 어떻게 써야 될까요? 메일을 보냅니다. 라는 거. 이거 이제는 맞추셔야 돼요. 저번에도 몇 번 나왔는데, 자, させていただく라는 표현, 시켜받겠습니다. 라는 거는 결국에는 する라고 했죠. 그쵸? 네, 그래서 내가 메일을 보냅니다. 라는 뜻이 되죠.
자, メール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 する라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ご 한자 명사 플러스 する 요거 뭐뭐 해드리다라는 거죠. 설명해드리다. 이렇게 요것도 겸양의 표현으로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존경어, 겸양어는요, 한 번만 좀 정확히 정리를 해두면 헷갈릴 게 없거든요. 근데 괜히 어려워서 이렇게 피하다 보면은 자꾸 틀리니까 한번 딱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준비한 문제를 다 풀어봤는데요. 존경, 겸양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잘 정리를 해보시고 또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게시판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